가장 먼저 살펴보실 곳 이백오십일 세대를 구성하는 주력 타입이죠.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자, 팔십사 타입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좌측에 이렇게 네 개의 신발장 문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신발장 문이 네 개인데 중간에 두 개는 이렇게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어, 현관은 뭐 일반적인 넓이입니다. 그렇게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일반적인 넓이의 현관. 자, 입구 침실에 딱 들어가 보시면 여기가 이 세대는 벽을 텄습니다. 그래서 침실 두 개가 함께 터져 있는 포베이에서 입구방 두 번째 방이 한 번에 터져 있기 때문에 엄청 넓은 공간입니다. 뭐 자녀 수가 여기는 한 분이라서 뭐 굳이 딱 방을 또 나눠 쪼갤 필요가 없어서 다 터버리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방이 엄청 넓습니다. 문 두 개에다가 트신 세대를 보는 경우는 많이 없죠. 그래서 접하기 좀 어렵을 텐데 이 가벽을 텄을 때 이 방이 상당히 넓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죠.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아마 벽이 여기 중간에 있었겠죠. 이 중간쯤에 벽이 있었을 건데 여기를 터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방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문짝이 총 네 개입니다. 문짝 네 개, 문짝을 열어보면 왼쪽은 위아래로 나눠진, 오른쪽은 길게 들어가 있고 하단부는 이렇게 서랍장이 들어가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여기 손잡이 부분은 마감을 여기 이렇게 다 도색이 된, 예, 도색이 된 철 재질, 예, 금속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톤을 맞춰서 가구의 문과 손잡이가 전부 다 원톤으로 전부 다 단일 색깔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 알파룸입니다. 알파룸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알파룸은 창이 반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부 다 긴 통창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는 반창이 들어가서 뒤쪽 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좀 단열에 유리하죠. 반창이 들어가 있고요. 한쪽 이렇게 기둥이 조금 튀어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벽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구조라서 공간이 정사각형은 아니에요. 조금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 구조입니다. 음, 방의 넓이가 넓진 않습니다만 충분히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뭐 여기다가 여러 가지 짐을 재놓으실 수도 있겠죠. 음, 저 같으면은 뭐 여기 벽에다가 이렇게 랙 같은 거를 설치를 해서, 저는 캠핑 짐이 많아서 이쪽으로 아마 캠핑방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짐 같은 거에다 다 재놓을 수 있도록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알파룸 하나 만들, 방이 총 네 개죠. 방이 지금 여기는 하나 텄지만 원래 구조는 방이 네 개인 구조, 포베이 판상형. 이 태전동 주변에서는 요 포베이 판상형으로 된 구조가 많이 없죠. 신축 아파트 요 구조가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거실입니다. 거실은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 폭도 넓고 거실이 포베이 광폭으로 지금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천장도 층고가 높게 보여서 좀 탁 트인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아트 월 이렇게 약간 노란색 느낌이 나는 오돌토돌한 질감이 들어간 타일이 들어가 있는 아트 월입니다. 샤시는 아이보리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보리색으로 마감된 샤시 케이씨씨 제품이 들어가 있네요. 이 거실이 상당히 넓어서 어, 포베이 공간 구조는 상당히 좋습니다. 공간 구조가 상당히 좋아서 포베이 판상형의 그 넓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거실입니다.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한쪽에 김치냉장고장으로 쓰시면 되겠죠. 이쪽 문을 열어서 김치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 냉장고장 이렇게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입니다. 디귿자형으로 만들어진 주방, 이렇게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디귿자로 만들어, 벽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이 다 들어가 있네요. 음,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 여기 주방 쪽에 싱크대 앞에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뭐 설거지하고 할 때도 이런 창이 있으면 상당히 좋고, 또 반대쪽에 발코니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창을 열고 거실 창을 열면 맞바람이 불어쳐서 환기에 상당히 좋죠. 전반적인 싱크대 톤은 회색 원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똑같은 회색으로 통일감 있게 원톤으로 맞춰진 컬러입니다. 그리고 뭐 상판이라든지 벽면 타일이라든지 전부 다 그레이 색깔로 통일감 있게, 이쪽 주방 창은 샤시도 프레임 색깔이 약간 블루, 아니, 푸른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톤을 좀 다운시킨 느낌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상당히 넓습니다. 공간이 좀 넓어서 이쪽 어, 보일러 앞쪽에 이 공간이면 아마 에어, 어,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식으로는 충분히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실측 사이즈를 알려드릴 거지만 여기는 타워형으로 충분히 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제 공간이 넓어서 여기다가 뭐 재활용품 분리수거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겠네요. 자, 지금 보시는 곳 안방입니다. 안방 상당히 일반적으로 넓은 넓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 포베이 판상형 구조, 구조는 상당히 좋게 잘 빠졌습니다. 어, 안방 넓이는 상당히 넓고 깔끔한 편입니다. 넓어서 침대 놓고 생활하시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넓이입니다. 안방에 드레스룸도 있고 안방에 이렇게 파우더룸, 그 다음에 부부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드레스룸 열어보면 안쪽에 상당히 넓은 드레스룸이 나오네요. 드레스룸 안쪽에 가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시스템 가구가 디귿자 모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도 또 이렇게 창이 있죠. 포베이 판상형이기 때문에 이쪽 창을 열고 반대쪽 발코니 창을 열면은 맞바람이 칠 수 있기 때문에 환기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한쪽 드레스룸 뭐 공간이 잘 돼 있어서 여러 가지 옷들 많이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파우더룸 있죠. 파우더룸 상판 인조대리석으로 들어가 있고요. 파우더룸 이렇게 위에 조명 들어오게 돼 있고요. 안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수납도 하실 수 있도록 파우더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하부에도 이렇게 서랍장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의자를 놓고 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네요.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내부 보시면 이렇게 일반적인 모양의 부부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 보시면 이렇게 선반형 수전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다 샴푸, 린스, 바디워시는 올려놓으시고 해바라기 샤워기, 뭐 레인 샤워기라고도 하는 수전이 상부에 달려 있습니다.